나와! 야! 야! 자, 우리 낭자는 예주.
예주요.
예주. 자, 그래요. 아프지 말고 승희 꿈꿔요.
네, 그럼 잠시만 쉬었다 할게요.
네.
인계됐어요.
예?
예, 1시간 전에 가족에게 인계됐어요.
부검 없이요?
예, 검사가 가족 동의 받았다면서 부검 필요 없다고 바로 장례 진행하기로 했다던데요. 뭐
찾으시는 스타일 있으세요?
그 훔쳐가도 안 쪽팔린 거요.
네?
증거품으로 발견돼도 안 쪽팔릴 만한 예쁜 걸로 주세요.
가장 돋보일 만한?
810호 정성 환자 처방 나왔고 결과 확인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가서 가져오든지.
뭐 그냥 먹죠? 배도 고프고.
그래요, 서영 씨. 그냥 먹읍시다.
그럼 그냥 드시고요. 제 돈으로 환불해드릴 테니까 계좌번호 좀 알려주세요.
말을 하지 말아야지. 그냥 먹던가요, 그러면.
빨리 와요.
다 식었잖아.